할렐루야, 사랑하는 신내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11월 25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하루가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사기 11장 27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로서는 당신에게 잘못한 것이 전혀 없는데도 당신이 나를 해치려고 쳐들어왔으니 심판자이신 주님께서 오늘 이스라엘 자손과 암몬 자손 사이를 판가름해 주실 것입니다. 아멘. 오늘 11장의 전체적인 말씀을 보게 되면 암몬 왕이 이스라엘에게 땅을 내놓으라고 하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그것에 대해서 이스라엘의 대표 입다가 반박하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암몬은 자신의 힘을 믿었습니다. 자신의 힘을 믿고 이스라엘에게 땅을 내어놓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때 이스라엘의 대표 입다는 이것은 너희에게 빼앗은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다 말하며 오늘 27절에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암몬 왕이 생각하는 기준과 입다가 생각하는 기준이 너무도 다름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암몬 왕은 자신의 힘, 자신의 권력을 믿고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반면 그와 반대로 입다의 기준은 하나님에게 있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입다는 자신의 힘을 믿는 것이 아니라 이 땅을 주신 이도 하나님이시고 심판하는 이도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것을 통해서 입다의 기준은 힘과 권력에 있는 것이 아니라 입다의 기준은 하나님에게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도 이와 같지는 않습니까? 세상도 암몬 왕과 같이 우리에게 권력과 힘을 가지게 되면 모든 것을 할 수 있을 것처럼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세상의 기준으로 살아가는 것이 정당한 것이고 올바른 것이고 당연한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그리스도인으로 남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고 봉사하고 사랑하는 모습을 보이면 바보와 같은 모습으로 우리를 바라보고 조롱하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게 됩니다.
나는 아무런 잘못도 하지 않았음에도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그 이유만으로 우리는 세상에서 고난을 당하고 좌절을 당하는 그러한 경험을 한 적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세상의 기준으로 우리를 바라보고 세상이 우리에게 잘못되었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와 같은 상황 속에서 입다와 같은 모습을 보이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암몬 왕이 힘으로 땅을 빼앗으려고 할 때 입다는 하나님의 기준으로 하나님의 주신 땅이기에 그것을 지킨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입다도 암몬 왕의 힘과 권력 앞에서 두려웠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입다는 하나님이 암몬 왕의 힘과 권력보다 훨씬 강하고 능력 있으신 분이라는 것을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때에 최종 승리를 얻게 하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입다는 암몬 왕에게 굴복하는 것이 아니라 당당하고 담대하게 이야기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닐 것입니다. 세상의 기준에 맞추지 않으면 실패할 것 같은, 성공하지 못할 것 같은 두려움이 우리에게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에 굴복하지 말고 세상에 담대하게, 당당하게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세상의 기준에 굴복하여 하나님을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에 대한 전적인 믿음을 가지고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세상을 우리 앞에 무릎 꿇게 하실 것이고 굴복시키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진정한 승리를 경험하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최후의 승리할 수 있음을 확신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죽음이라는 세상의 기준을 이기시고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세상을 예수님께서 이기셨기 때문에 우리 또한 예수님과 하나님과 함께할 때 예수님의 기준과 하나님의 기준을 가지고 세상에서 살아갈 때 분명히 최후 승리를 얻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 속에서 담대하고 당당하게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십시오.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